병원 응급실이었습니다. 구급차 문이 열리자 들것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흰 조명 아래 종희가 누워 있었습니다. 발목엔 붕대가 감겨 있었고 흙먼지와 땀이 섞인 냄새가 공기 사이를 스쳤습니다. 의료진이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기계음, 발걸음, 짧은 지시어들이 뒤엉켰습니다. 환자 의식 돌아왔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종희의 눈이 천천히 떴습니다. 낯선 천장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숨이 막히듯 가슴이 일렁였습니다. 그녀가 눈을 돌린 순간 흰 가운을 입은 남자가 문 쪽에서 걸어 들어왔습니다. 잠시 세상이 멈췄습니다. 낯익은 어깨선, 멈춘 걸음, 숨을 참는 기척. 종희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너였어? 그녀의 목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게 새어나왔습니다. 재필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입술이 떨렸습니다. 그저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의사와 환자 사이가 아니라 칠 년 전 그날의 두 사람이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짧은 침묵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종희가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가만히 누워 있어야 돼. 재필의 목소리가 낮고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불을 밀어냈습니다. 괜찮아. 이대로는 못 있겠어. 그녀는 주사 바늘을 스스로 뽑았습니다. 손끝에 남은 바늘 자국이 희미하게 번졌습니다. 그녀는 걸음을 떼었습니다. 재필이 뒤따라 나섰습니다. 종희야, 잠깐만. 다쳤잖아. 괜찮다고 했잖아. 단호한 말이었지만 숨소리는 흔들렸습니다. 응급실의 문이 닫히고 복도 끝에 불빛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종희의 그림자가 흔들렸습니다. 재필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병원 출입구 근처 유리문을 밀치려는 순간 재필이 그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그녀의 몸이 살짝 멈췄습니다. 둘의 숨소리가 겹쳤습니다. 이렇게 가면 또 후회할 거야. 그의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습니다. 후회는 이미 끝났어. 끝났다면 왜 아직 그 눈으로 나를 봐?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돌렸습니다. 짧은 정적이 흘렀습니다. 재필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날 왜 갔어? 단 한마디만 남겼어도 난 너 잡았을 거야. 그녀의 입가에 미묘한 웃음이 스쳤습니다. 잡았겠지. 그래서 더 도망쳤어. 내가 망가지는 건 괜찮았는데 너까지는 싫었어. 그녀가 팔을 빼내려는 찰나 병원 앞 도로 쪽에서 차 한 대가 멈췄습니다. 문이 열리고 영례와 정현이 내렸습니다. 약 봉투를 들고 있던 영례의 발걸음이 굳었습니다. 둘은 동시에 그 장면을 봤습니다. 재필은 종희의 팔을 붙잡은 채 멈춰 있었습니다. 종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듯했습니다. 정현이 낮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 종희야? 영례가 짧게 대답했습니다. 맞아요. 그 순간 네 사람의 시선이 한 선 위에서 맞물렸습니다. 공기가 멈췄습니다. 누구도 먼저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영례의 손끝이 떨렸고 정현은 그 떨림을 눈치챘습니다. 가자. 정현의 목소리가 조용히 울렸습니다. 영례는 시선을 떼지 못한 채 답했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잠깐 놀랐어요. 그녀의 시선은 여전히 두 사람을 향해 있었습니다. 말보다 표정이 더 많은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때 종희가 재필의 손을 천천히 떼어냈습니다. 그 짧은 동작 하나에 공기가 흔들리고 숨소리마저 얇아졌습니다. 재필과 종희, 그리고 영례와 정현의 시선이 한순간 교차했습니다. 짧은 정적 속에서 종희의 뒷모습이 멀어졌습니다. 재필의 손이 허공에 남았습니다. 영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에 잠시 빛이 스쳤습니다. 괜찮아요. 짧게 말했지만 그 속엔 모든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정현이 옆에서 물었습니다. 정말 괜찮아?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괜찮아요. 그러나 그 대답이 끝나기도 전에 목소리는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복도 끝 조명이 하나둘 꺼졌습니다. 그리고 엇갈린 네 개의 시선이 다시는 교차하지 않을 듯 멀어졌습니다. 밤 공기가 차갑게 내려앉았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젖은 바닥에 비치며 흔들렸습니다. 붕대를 감은 종희가 한 발 내디딜 때마다 땅이 조금씩 울렸어요. 그녀는 절뚝이며 병원 앞 인도 쪽으로 걸었습니다. 머리카락이 바람에 흩날렸고 그 아래로 조용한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재필은 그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손끝에 남은 온기, 놓친 손의 감촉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대로 굳은 사람처럼 서 있었어요. 눈빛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영례는 그 둘을 바라봤습니다. 입술을 깨물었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녀의 손에 들린 약봉투가 서서히 구겨졌습니다. 주머니 안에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정현은 옆에서 조용히 그 모든 걸 지켜봤습니다. 그는 영례의 떨리는 어깨를 보고 한 걸음 다가섰어요.
가자. 짧고 낮은 목소리였습니다. 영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저 숨을 길게 내쉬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재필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말보다 깊은 침묵이 흘렀어요. 재필의 표정엔 미안함과 혼란이 섞여 있었습니다. 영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시선을 거뒀어요. 대신 입술만 작게 달싹였어요. 무슨 말이라도 하고 싶었지만 목이 막혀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종희는 이미 멀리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붕대 위로 비가 한두 방울 떨어졌어요. 그녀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재필은 고개를 숙였어요. 그녀를 부를 수도 따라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의 어깨가 미세하게 흔들렸어요. 괜찮아요. 그녀는 그 말을 중얼거렸지만 자신의 귀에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정현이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둘은 천천히 뒤돌아섰습니다. 멀리서 구급차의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병원 유리벽에 번진 불빛이 깜빡였어요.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어요. 재필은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얼굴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이 차가웠어요. 그는 두 손을 주머니에 넣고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종희의 이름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끝내 말하지 않았습니다. 영례는 정현과 함께 주차장 쪽으로 걸었습니다. 걸음이 느렸어요. 정현은 그녀를 잠시 바라보다가 아무 말 없이 우산을 내밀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요. 그 짧은 대답이 바람에 흩어졌습니다. 멀리서 택시 한 대가 출발했고 그 안에서 희미한 얼굴 하나가 창가에 기대 있었어요. 종희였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여전히 병원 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재필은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그를 덮친 건 후회도 미련도 아닌 아직 정리되지 못한 감정의 잔향이었습니다. 그는 손목시계를 봤어요. 초침이 한 바퀴 도는 사이 종희의 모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영례는 가로등 아래에서 마지막으로 돌아봤습니다. 그 시선 끝에는 여전히 재필이 서 있었어요. 그 모습이 이상하리만큼 멀게 느껴졌습니다. 정현이 말했어요. 이젠 그만하자. 응. 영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짧은 대답이 빗속에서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차량 소음, 빗소리, 모든 것이 흐릿하게 섞여 있었어요. 누구도 뒤돌아보지 않았지만 그날의 공기 속에는 서로의 이름이 남아 있었습니다. 비가 조금 더 굵어졌습니다. 그 밤, 병원 앞에는 네 사람이 남긴 흔적만 고요히 번져 있었어요. 그건 이별의 시작이었고 누구도 그걸 부정하지 못했습니다. 드라이기 소리가 쉴 새 없이 이어졌습니다. 미용사들의 대화, 샴푸 향, 그리고 웃음소리까지. 언뜻 보면 평소와 다를 게 없는 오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영례는 달랐습니다. 손에 잡힌 빗이 자꾸만 흔들렸습니다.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한 눈가에는 붉은 기운이 남아 있었어요. 영례 씨, 괜찮아요? 스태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피곤해서 그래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웃음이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정현이 들어왔습니다. 커피 두 잔을 들고 익숙한 얼굴로 미소를 지었어요. 미용실 분위기 여전하네. 오빠, 또 놀리러 왔어요? 그럴 리가요. 커피나 좀 갖다 주려고 왔어요. 직원들이 눈치껏 서로 자리를 비웠습니다. 둘만 남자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영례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녀는 드라이기 스위치를 끄고 고개를 숙였어요. 다 봤죠, 오빠도. 응, 내 얼굴까지 다 봤어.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 모든 게 담겨 있었습니다. 나 멋쩍게 서 있었죠. 아니, 그냥 사람 같았어. 사람? 누구 좋아하다가 상처받은 사람. 그 한마디에 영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정현은 커피를 건네며 무심하게 말했어요. 이거 마셔? 오빠, 나 잘하고 있는 걸까요? 뭘? 좋아했다가 놓으려는 거요. 잘하고 있어. 원래 그런 거야. 짧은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정현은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그저 그녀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나 어제 그 사람 눈을 봤어요. 봤겠지. 근데 그 눈을 보는데 미움보다 이상하게 걱정이 먼저였어요. 그게 너야. 영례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오빠는 늘 그런 식으로 말하네요. 다정하게, 아무렇지 않게. 그래야 내가 덜 흔들리니까. 그 말에 그녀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눈빛이 고여 있다가 그 한마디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졌어요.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녀는 얼굴을 가렸습니다. 정현은 닦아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의 시선이 그녀의 어깨 위에 닿았습니다. 괜찮아. 울어? 오빠, 안 울면 더 아파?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그녀는 숨을 삼켰습니다. 참으려던 감정이 터져버렸습니다. 주변의 미용사들이 조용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누구도 다가오지 않았어요. 그녀의 울음이 가게 안을 천천히 채워갔습니다. 정현은 손에 들고 있던 커피를 테이블에 내려놓고 살짝 그녀 쪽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괜히 강한 척하지 말아요. 그러다 진짜 무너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지금처럼 울면 돼요. 그녀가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빠, 나 진짜 괜찮아질까요? 괜찮아져. 다만, 그 전에 많이 아플 거야. 영례가 웃었습니다. 눈물 위에 웃음이 겹쳤어요. 오빠 말은 늘 잔인하게 정확해요. 그래야 나라도 믿지. 조용히 시간이 흘렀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와 그녀의 젖은 머리카락 위를 스쳤습니다. 정현이 문 쪽으로 향했습니다. 일하러 가봐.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어요. 그녀는 눈을 훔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빠. 응. 오늘 커피 좀 쓰네요. 내가 울어서 그래. 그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정현은 돌아보지 않고 문을 나섰어요. 문이 닫히자 그녀의 눈물이 다시 한번 떨어졌습니다. 늦은 밤 미용실엔 불빛이 몇 개만 남아 있었습니다. 영례는 머리핀을 정리하다가 손을 멈췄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재필이었습니다. 둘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공기만이 천천히 흔들렸습니다. 늦었네. 영례가 먼저 말했습니다. 조용했지만 마음속에선 파도가 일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내 생각만 났어. 재필의 목소리는 낮았고 망설임이 섞여 있었습니다. 영례는 손에 쥔 머리핀을 내려놨습니다. 그런 말 그냥 하지 마. 어제 미안했어. 미안할 일은 없어. 그래도 말은 해야 될 것 같았어. 그의 시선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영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둘 다 눈을 피했습니다. 미용실 안에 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습니다. 종희 괜찮대? 그녀가 어렵게 물었습니다. 응, 생각보다 괜찮대. 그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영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입술을 깨물며 작게 웃었습니다. 다행이네. 영례야. 재필이 낮게 불렀습니다. 나 어제 네 얼굴 보고 알았어. 그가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나 아직 종이랑 너 그 사이에서 아무것도 정리 못했더라. 그녀는 눈을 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머리카락을 고쳐 묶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나도 알아. 우린 애초에 거기까지였던 것 같아. 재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말이 담담할수록 더 아팠습니다. 그래도 말하고 싶었어. 이제 말해도 뭐 달라지겠어?
그래도 그는 끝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영례는 잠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제 그만 가봐. 문이 닫히고 고요가 돌아왔습니다. 영례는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눈물이 떨어졌지만 닦지 않았습니다. 괜찮아, 나 정말 괜찮아? 작은 목소리가 허공으로 번졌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또 한 줄의 눈물이 흘렀습니다.